대기만 했는데 설레네.
<laughs>
똑같죠? 네, 똑같아요. 너무 자연스러워. 오늘 이미지 변신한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고요.
안녕하세요. 탐나도다 디자이너 지연입니다. 오늘은 은지님을 모셔봤는데 한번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네.
저는 필라테스 강사하고 있고요. 일상 브이로그 뷰티나 패션 좋아해서 그 관련해서도 자주 업로드하고 20살 중반 때 한번 해봤었거든요.
네.
그때는 이제 붙여놓고 막 그 위에 염색하고 막 그래가지고 끊기니까 머리가 그 뗐을 때 우울했죠, 약간.
네.
약간 머리숱이 적어진 느낌?
머리 숱이 몇 달 동안 많았다가 그리고 나서 갑자기 줄어드는, 다 떼버리면은 그거보다는 이제 줄어들었다 이제 약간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아,
머리카락들이 붙임머리 하는 동안 빠지질 못하고 계속 고무실에 묶여 있거든요.
아.
그런데 그것들이 이제 제거할 때 한 번에 빗질하면서 우두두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머리카락이 좀 빠졌다 생각할 수 있는데 붙임머리 한다고 절대 탈모가 온다거나 머리 숱이 적어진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뿌리 염색 이제 끝났고요. 모발이 좀 상해 있으신 편이라 여기서 더 손상되는 거 원치 않으시고 매일 이제 손질하고 다니실 수 있다 하셔가지고 따로 경계선 매직은 하지 않고 그냥 바로 붙임머리 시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기장은 어느 정도 원하신다 하셨죠?
저 선생님 정도? 이렇게 가슴을 덮는 날.
가슴을 덮는 정도요?
네.
웨이브 넣었을 때 가슴 덮는 정도가 좋으세요? 아니면 생머리였을 때 넣었을 때 가슴 덮는 정도요?
넣었을 때.
그리고 평상시에 샴푸 아침에 하세요? 저녁에 하세요?
저녁에요.
머리 감고 두피 100% 건조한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드라이 하시는 걸 이제 좀 추천을 드리고요.
음,
저희가 오늘 모발을 한 가닥 한 가닥 다 고무실로 묶어드려요. 근데 그거를 100% 건조 안 해주면은 걔네가 불어가지고 터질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면 나중에 쭉 잡아당겼을 때 머리가 우두두 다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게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약간 꿉꿉한 냄새도 머릿속에서 날 수가 있어가지고 항상 100% 건조시켜 주시면 되시고, 지금 사용하시고 있는 이 샴푸는 모발용 맞으신가요?
네.
모발용 말고 이제 두피용 샴푸로 바꿔주셔야 되거든요.
음,
왜냐면은 모발용 샴푸 안에 이제 실리콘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입자가 커서 매듭 사이에 끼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모발용이다 보니까 미끄러워서 이제 매듭이 남들보다 좀 빨리 내려올 수가 있어요.
음,
이제 시중에 좀 많이 판매되는 TS, 헤드앤숄더, 한방 샴푸는 제외하고 사용해주시는 게 좋고, 저희가 추천드리는 샴푸로는 에코랩이랑 아윤채라는 제품이 있는데 두피 타입에 맞게 홈페이지에서도 구매 가능하시고 저희 매장에서도 구매 가능하시거든요. 일단은 샴푸는 꼭 교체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헤어팩 할 때도 어떻게 보면 두피에 묻잖아요.
네.
그거는 괜찮은 거예요, 팁에?
아니요, 헤어팩은 무조건 귀 아래로만 해주셔야 돼요. 매듭에 안 닿게. 에센스, 오일 다 미끄러운 것들은 전부 다 그냥 귀 아래쪽으로만 해주셔야 되고, 샴푸를 이제 먼저 한 다음에 트리트먼트, 린스 이런 거를 좀 하시는 편이잖아요, 보통.
음,
근데 이제 붙임머리 하게 되시면은, 그리고 좀 끝에 모발 손상도 좀 있으시니까 아래쪽에 샴푸하기 전에 트리트먼트 헤어팩 먼저 발라두신 다음에 두피용 샴푸로만 이제 샴푸를 해주시는 거예요. 두피 위주로.
음.
그리고 나서 헹굴 때 이제 흐르는 물에 이렇게 내려가는 그 샴푸 그걸로만 해도 하루 동안 쌓인 먼지나 노폐물들은 다 제거가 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때 붙임머리 저번에 하셨을 때 불편했던 거 있으셨어요?
머리 감을 때나 머리 묶을 때 여기 좀 보이는 거.
아, 팁이 보이셨어요, 그때?
네네.
평상시에 머리를 좀 자주 묶으시는 편이에요?
네, 운동할 때 높게 여기까지 묶는 것 같아요.
운동 일주일에 몇 회 정도 하시는 편이에요?
유쾌.
<laughs> 운동을 근데 맨날 하시나 봐요? 진짜 <laughs> 주 6일이면은.
네. 그래서 이게 운동할 땐 땀이 나니까 땀을 이제 샤워하기 전에는 이제 땀이 여기에 맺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두피 쪽이 그쪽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운동하고 나서 머리 감고도 그냥 항상 100% 두피는 건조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바로 못 씻을 때는 땀이라도 식혀줘야 되는 거죠, 드라이.
네. 이 매듭 부분이 습하게 있으면 나중에 꿉꿉한 냄새가 날 수도 있고, 그 고무신이 터지면은 유지력도 떨어지다 보니까 그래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네, 머리 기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컬러랑. 허리 딱 펴고 보시면은 이 정도 기장이 이제 20인치 기장 생각해 주시면 되시거든요.
어, 음, 음.
가슴 아래에서 좀 더 내려오는 허리선 기장이에요. 이 정도 어떠세요?
18인치가 약간 요 정도인가요?
네, 근데 18인치인데 웨이브 자주 넣고 다니시면은 보통 한 가슴 아래 정도가 생머리 기준으로 18인치고요.
음,
웨이브 자주 나오시면 그거보다 더 올라가요. 저 정도 기장 딱 원하신다 하셨으면은 이 기장이 딱 저 정도 기장이거든요.
좋아요.
이 정도 괜찮으세요?
네. 되기만 했는데 설레는데.
<laughs> 컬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컬러 섞이게 되면은 보셨을 때 이렇게 섞이게 되거든요.
티가 거의 안 나는데요, 색깔이.
색깔 똑같죠?
네, 똑같아요.
네, 그럼 이 컬러로 준비해드릴게요. 네, 끝에 탈색모 다 잘라내셨는데도 손상이 좀 돼 있으시네요, 진짜.
음, 난 이 정도는 아직도 상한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끝부분이.
여기서 어떻게 더 관리를 해야 될까요?
평상시에 헤어팩 트리트먼트는 매일 하세요?
감을 때마다 하는데 고데기를 안 하면 이렇게 푸석거려 보이는 건조해가지고.
이미 한 번 상하고 그래가지고 더 그런 것 같긴 한데 모발 클리닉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미용실에서 하는 거 받아주시면 좋긴 하는데 그게 유지력이 그렇게 긴 편은 아니어가지고.
한 10일 촉촉하다가 다시 푸석거리던데.
맞아요. 그거 진짜 효과 있게 하려면 한 2주에 한 번씩 계속 미용실 가서 받아야 되는데 또 그러기도 힘드니까.
음.
보통 리터치 주기에 뿌리 염색도 그렇고 리터치 주기에 제거한 다음에 일반 미용 하신 다음에 붙임머리 리터치 하시는 게 좋아요. 한번 다음번에 리터치 하거나 그러실 때 그 클리닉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음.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고데기 또 하면 또 상할 거니까.
맞아요. 붙임머리는 이제 펌한 상태로는 절대 할 수 없어요. 아니면 요즘 좀 유행하는 게 히피펌 붙임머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애초에 내 머리를 히피펌 다 해놓고 가발에도 히피펌 걸고 그러고 붙이는 그런 거는 가능한데 그냥 단순히 이렇게 C컬펌 돼 있는데 거기다가 생머리인 붙임머리를 붙이는 거는 어려워요.
아, 아, 음,
너무 관리하기 힘들다 이러시면은 그냥 경계선 매직 머리 좀 손상되더라도 하시는 게.
음, 음,
지금 머리가 약간 축축한 게 이게 처음에 공장에서 나올 때 스트레이트 폰제 약이 묻어져서 나와요.
음, 음,
그래서 완전 차분한 생머리인데 한번 제가 이거를 물에 샴푸를 해온 거예요. 그러면 이게 살짝 부풀기 시작하면서 원래 내 머리랑도 좀 더 잘 섞이고 수축아가 너무 안 들어가게끔 자연스럽게 해줄 수 있거든요.
음,
그리고 오늘 제일 부자연스러운 날이고 샴푸 두세 번 더 하게 되면은 이게 더 내 머리랑 잘 섞이면서 더 자연스러워지실 거예요.
음.
지금 오른쪽이랑 뒤에 조금 완성한 상태인데 지금 불편한데 혹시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따로 없으세요? 이게 잔머리가 하나라도 걸려있으면 약간 뭔가 낑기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가지고 그런 게 조금이라도 있으시면 바로바로 수정해드릴게요.
음,
요 앞부분은 평상시에 따로 드라이를 하고 다니신다 하셔가지고 앞부분 빼고 들어갔고요. 그리고 평상시에 머리도 자주 묶는다 하셔가지고 앞부분 좀 떼고 들어가서 팁 안 보이게끔 했거든요. 이쪽 한번 어떠신 것 같으세요?
티 안 나요.
괜찮으세요?
음, 네.
팁 안 보이죠? 뒤에도 이어서 해드릴게요.
네. 얘도 인모인가요?
네, 이거 100% 인모이고 그래서 펌, 염색, 드라이 그냥 원래 사람 머리 하는 것처럼 똑같이 다 가능해요.
음, 음. 아, 고데기 자주 해도 유지가 잘 돼요.
근데 아무래도 화학적인 시술이나 고데기 같이 이런 열 있는 것들은 손상이 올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다른 모발들보다 저희 샵 모발이 더 좋긴 해요, 머릿결이.
맞아, 원래 한두 번 하면은 머리 바꿔야 된다고 막 하는데.
관리만 잘 해주시면 1년 넘게까지 사용 가능하시고 리터치도 세네 번씩은 다 하시는 편이에요, 실제 고객님들도.
음,
바로 연달아 안 붙이더라도 그냥 저희가 제거하면은 포장해주는 봉투에 그대로 담아서 집에 보관하고 계셨다가 나중에 그냥 붙이고 싶을 때 가져오셔가지고 그 모발 그대로 붙일 수도 있거든요.
음. 아,
이게 아무래도 근데 사람 인모여도 죽은 머리다 보니까 약간 영양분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억지로 헤어팩 트리트먼트 이런 거를 더 집어 넣어줘야 돼요, 여기에.
음. 트리트먼트나 팩할 때 여기 밑에 묻히고 빗질을 하라는 사람 있고 하면은 늘어난다는 사람이 있는데 빗질을 하는 게 좋아요?
네.
붙인 상태에서?
빗질 그냥 하셔도 되고 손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핸들링 해주시면 더 흡수가 더 잘 되죠. 조금 이따 챙겨드리는 브러쉬로 샴푸하기 전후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전후로 하루에 세 번 정도, 두세 번 정도씩만 빗질 해주셔도 엉킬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이쪽 귀 한번 꽂아보시겠어요? 어떠세요? 막 걸리는 거나 그런 거 있을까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으세요?
가벼운 느낌. 그리고 팁이 많이 안 만져지는 느낌. 이렇게.
맞아요. 많이 안 들어왔어요, 일부러. 여기 짧은 머리나 그런 거 크게 신경 쓰이시는 건 없으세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laughs>
그럼 여기랑 똑같이 반대도 할게요.
네.
그럼요.
그치, 맞아.
이거 30초 정도.
음.
펴보시고 붙임머리는 다 끝났고요. 지금 보시기에 어떠세요?
너무 자연스러워.
지금 크게 고데기 손질이나 아래는 크게 안 한 상태이고요.
음,
이거 아까 경계 부분 약간 C컬로 들어가 있었던 그것만 약간 핀 상태인데
음. 근데 살짝만 폈는데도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따로 놀지 않아서 색깔도 완전 똑같아.
네. 딱 맞죠?
응, 딱 맞아.
지금 개수도 기장 연장하시면 보통 한 팩 이상 말씀드리는데 오늘 한 팩 아래로 들어가서 총 87개 들어갔거든요.
음,
그래서 이 정도 되시고 혹시 원하시는 드라이나 커트 사진, 스타일 사진 있으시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런 흘러내리는 느낌. 좋아요.
네, 물결 펌 느낌. 이거에 맞게 커트랑 드라이 같이 일단 해볼게요.
네.
네, 이렇게 커트까지 마무리했고요. 이제 드라이 할 건데 아까 보여주신 사진이 약간 물결 드라이 이런 거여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드라이 해드릴게요. 평상시에 이렇게 꼬리빗이랑 핀셋이랑 섹션 나눠가지고 요 아까 그 펌 했었던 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제 펴주셔야 되는데 낮은 온도로 여러 번 피는 것보다 그냥 한 번에 180도 높은 온도로 쭉 펴주시는 게 좋거든요, 천천히. 꼬리빗이랑 같이 사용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펴주시면은 이렇게 경계 부분이 딱 연결되면서 자연스럽게 펴져요. 위에도 똑같이 천천히 펴주시면 되시고 제일 위에 부분에는 내 머리랑 머리 기장이 좀 기셔가지고 오늘 너무 위랑 앞쪽까지는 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위에 머리 한번 펴주신 다음에 아래 붙임머리랑 같이 잡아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천천히 펴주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펴져요. 이 작업을 이제 아침에 드라이 하실 때 전체적으로 다 해주시면 되시고요.
약간 컬 넣기 전에도 핀 다음에 컬 넣어야겠죠?
네, 일단 경계 부분 펴주셔야 돼요. 근데 높은 온도로 이미 한번 갖다 댄 부분은 똑같이 다시 하려면은 약간 잘 안 먹는 경우가 있거든요, 고데기가. 그래서 그럴 때는 한 160, 170도 그 정도로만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컬 넣을 때 그때 180도로 더 높은 온도로 해주시면 돼요. 머리 길어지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은데? 뭔가 일회용 같고 내일 안 이럴 것 같고.
네. <laughs> 오늘 메이크업까지 받으셔가지고 진짜 어디 놀러 가셔야 되는데.
그니까.
<laughs> 그냥 이런 앞부분만 안 들어간 이 부분만 뻗치지 않게 신경 써가지고 드라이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 옆쪽은 옆으로 넘기시는 편이시죠?
오늘 핑크 메이크업으로 좀 도와드렸는데 평소에 쓰시던 채도감이랑 살짝 다른 느낌으로 제가 도와드렸어요. 괜찮으신가요?
이목구비가 더 뾰용해지고 선명해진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머리는 어떠실까요, 오늘?
머리도 생각했던 것보다 더 분위기가 있어지고, 그리고 걱정했던 이런 부함이나 이게 경계선이 절대 안 보여가지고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다행이에요. 네, 이렇게 오늘 은지님이랑 같이 메이크업이랑 붙임머리 영상 해봤습니다.
네, 마무리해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3년 만에 붙임머리를 해봤는데 일단은 선생님이 손기술이 빨라서 너무 좋았고 머릿결도 다른 타샵보다 너무 좋고요. 물결펌으로 해주셨는데 생머리일 때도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렇게 귀를 넘겼을 때 이런 팁이 안 보이고 자연스럽게 돼서 머리를 묶거나 했을 때도 티 안 나게 손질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이크업 선생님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기분 전환도 되고 이미지 변신도 돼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